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방촌동에 있는 원룸인데요. 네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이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높이까지 있고요. 현관에 이제 작은 부엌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냉장고는 제 눈 정도까지 오는 크기의 냉장고가 있고요. 이렇게 부엌 공간과 이제 부엌 공간과 분리된 원룸 공간이 나옵니다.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이쪽에는 베란다, 세탁실이 있고, 위에는 빨래널이가 있고, 맞은편에 건물이 있긴 하지만 여기 바로 위에 하늘이 보여서 채광이 지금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가로로 넓은 빌트인 옷장 겸 수납장이 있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도 환기가 되게 잘 되네요. 지금 바람이 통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.co.kr에서 엘리시아B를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